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이돌, 김호중의 가족과 함께한 일상 속 작은 사건이지만 그 속에서 진정한 사랑과 유대감을 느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일은 단순히 가정에서 벌어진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고 팬들과 대중들에게까지 큰 화제가 되며 김호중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의 가족이 가진 따뜻한 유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김호중은 바쁜 스케줄을 마치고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한동안 계속된 프로모션 촬영과 스케줄 탓에 지친 몸을 이끌고 귀가한 그는 가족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계획이었습니다. 특히 그의 어머니는 아들과의 시간이 소중했던 만큼 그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요리를 대접하며 오랜만에 따뜻한 대화를 나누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냉장고 사건이 이 모든 계획의 중심이 되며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냉장고를 열었고 그 안에서 오래된 인스턴트 도시락을 발견했습니다. 곰팡이가 핀 도시락은 어머니를 깜짝 놀라게 했고 곧바로 아들을 향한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걸 왜 냉장고에 넣어놨니? 이렇게 오래된 음식을 먹으려고 했던 거야? 건강 생각해야지. 어머니의 당황스러운 표정과 강한 어조에 김호중은 민망한 표정을 지으며 변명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스케줄이 너무 바빠서 신경을 못 썼어요라며 상황을 설명했지만 어머니는 단호하게 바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건강이 우선이야 라고 강조하며 냉장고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냉장고 깊숙이 보관되어 있던 사용기한이 지난 재료들과 잘못 보관된 음식을 하나씩 꺼내며 철저한 점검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김호중을 불러 함께 냉장고를 정리하며 냉장고를 자주 점검하고 남은 음식을 아끼는 것보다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게 더 중요해라고 말하며 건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호중은 어머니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앞으로는 냉장고를 자주 정리하고 신선한 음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라며 다짐했습니다. 냉장고 청소는 단순한 음식 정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냉장고 속 식재료를 확인하며 이 재료들로 너가 좋아하는 음식을 더 신선하게 만들어줄게. 이제부터는 냉장고를 함께 점검하자라고 말하며 아들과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김호중은 어머니의 이런 배려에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 자신의 건강을 더욱 신경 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날의 해프닝은 가족 간의 대화를 더욱 깊게 만들었고 김호중은 어머니와 함께 식습관과 건강관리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바빠도 이제 집에 올 때마다 음식을 정리하고 신선한 재료로 요리를 해 먹을게요라고 약속하며 어머니의 조언을 새겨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내 아들답게 실천하는 모습 기대할게라며 그의 다짐에 미소를 보였습니다.
이날 이후 어머니는 아들의 건강을 더 세심히 챙기기 위해 특별한 메뉴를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전복죽, 삼계탕, 신선한 채소 샐러드 등 김호중이 좋아하는 음식들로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며 이제부터는 내 손으로 너의 건강을 책임질게라고 말했습니다. 김호중 역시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실천하기로 다짐하며 자신의 건강 관리에 대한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냉장고 사건 이후 어머니와 김호중은 더욱 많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일상에 대한 관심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바쁘더라도 스스로를 돌보는데 시간을 투자해야 해, 건강해야 더 좋은 무대도 보여줄 수 있는 거야 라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에 김호중은 무대와 팬들뿐만 아니라 저 자신을 위해서도 더 신경 쓰겠습니다라고 답하며 앞으로의 변화를 약속했습니다. 이날의 따뜻한 가족 시간은 김호중의 공식 인스타그램에도 반영되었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준비해준 저녁 식사 사진과 함께 오늘도 어머니 덕분에 최고의 저녁을 즐겼습니다라며 감사 인사를 남겼습니다. 팬들은 그의 게시글에 어머니의 사랑이 느껴져요. 건강관리도 잘하세요. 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며 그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니와 김호중은 식사를 하며 최근 있었던 일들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어머니는 너무 바쁜 것도 좋지만 스스로에게도 투자할 시간을 가져야 해라며 건강한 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김호중은 어머니의 조언을 새겨듣고 앞으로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할 수 있도록 더욱 건강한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다짐했습니다. 이날의 에피소드는 단순히 냉장고 청소로 끝난 해프닝이 아니라 가족 간의 사랑과 배려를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팬들 역시 이 이야기를 듣고 가족의 사랑은 정말 위대하다. 김호중님 어머님 정말 멋지세요라는 반응을 보이며 감동을 나눴습니다. 같은 날 김호중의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브랜드 평판 조사 결과를 알리는 사진이 게시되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 부문 1위를 차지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했고 팬들은 새 앨범 기대할게요. 우리 마음속 영원한 1위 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김호중은 현재 다가오는 정규 앨범 발매를 준비하며 새로운 음악 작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더 나은 무대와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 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의 모습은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냉장고 사건은 단순한 가정 내 일상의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가족 간의 유대감과 사랑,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이 결합된 따뜻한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호중은 이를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팬들에게 더욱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겠다는 새로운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또 다른 이야기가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